그리고 맞은 다음 날. 오늘도 역시 드넓은 테이블락 호수를 무대로 두 번째 practice 게임을 펼칠 예정인데요. 실제 경기 때와 마찬가지로 새롭게 팀을 바꾼 만큼 기대가 남달랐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하고 있어요. 저는. 돌막 한 개씩 한 개씩 느낀 만큼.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바닥이 지금 다 돌이에요.
뭔가 될 것 같은 분위기의 첫 포인트는 수몰나무 지대인데요. 그때 역시나 배무진 프로 보란 듯 멋진 시범을 선보입니다.
와. Smallmouth? 네.
사이즈는 작지만 배스를 봐서일까요?
채비를 한번 바꿔서 대표님과 똑같은 채비를 해볼게요.
하고 아, 프로가 잘, 잘, 잘 잡을 때요.
네, 네.
달라고 해요.
네, 네.
있으면.
저 또한 검증된 패턴을 그대로 따라서 다시 배스를 유혹해보는데요.
그냥 어떻게 해, 어, 어.
나이스. 와우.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
게임 할 때, 어, 좀 더 자신 있게.
야, 당차게 쓰네. 바로 바꾸자마자 역시 프로님이 추천해주신 채비를 하니까 사이즈는 작아도 이야. Smallmouth. 맞아요?
한편 한조가 되어 같은 보트에 오른 레이먼드 탁과 김효철 프로.
수심 깊은 데서 오는데?
패턴 찾기에 바쁘시네요.
생각보다 좀 크네. 내가 나는 한 십삼이나 나올까 했는데 내 눈대중보다는 좀 큰 것 같아요.
다양한 사이즈가 공존하는 포인트에서 배스의 바이트와 키퍼의 가능성을 쫓고 있는 시간.
막 나와야 될 것 같아. 진짜 드디어 잡았어. 어,
나도 제발 스몰 한번 잡아보자, small.
스몰일 것 같은데? 그쵸? 예.
Large.
아니네. 입이 커.
이곳에는 크기뿐 아니라 다채로운 종류의 배스가 서식하고 있어 녀석들의 각기 다른 습성을 알아내는 것도 무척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네. 사실 라지가 여기 좀 생각인데.
그렇다면 서정돈, 장판선 프로, 이분들은 과연 어떨까요?
사에서 육 미터 사이네요. 오 미터, 오 점 오 미터? 오!
Practice one day 때와는 달리 나쁘지 않은 시작입니다. 처음에는 다소 헤맸지만 이제는 적응이 된 걸까요? 가능성이 큰 포인트와 더불어 배스들의 패턴도 어느새 찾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니 공이 엄청 찍히게, 엄청 크게 찍히는데.
엄청 잘 먹어가지고 배가 땡땡.
한층 나아진 bite 상황에 안도감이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낚시의 즐거움 또한 불어나고 있는데요. 그건 이쪽도 마찬가지.
Practice는 낼지 안 써요.
반가운 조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된 것 같아요. Keeper. 이게 keeper이에요.
잘 찾은 포인트 덕분이겠죠?
쓰는 거 봐요. 얘 smallmouth 같아.
빠르게.
빠를? 아, 콕콕 찍는 게 small이야, small.
어, small네, small.
바로 써. Oh my god. Smallmouth bass. 와, 사이즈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데 어떻게 십오 인치는 음, 안 돼. 아쉽게도.
사이즈가 조금 모자란 것이 흠이네요. 한편 새로운 포인트로 이동을 결정한 레이먼드 탁과 김유철 프로. 부지런한 탐사로 테이블락 호수 배스들의 패턴 찾기에 몸과 마음이 바쁩니다.
아, 아 이런.
하지만 결과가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제임스 리버가 안 좋다는 걸 알았죠, 오늘 <laughs> 결과가. 내일 또 다, 다시 다 화이트 리버 쪽으로 가서 마무리 이제 조금 더 그 세세하게 다듬어 보고 작전을 짜봐야 될 것 같아요.
반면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주고 있는 co-angler 서정돈, angler 장판선 프로. 이동하는 곳마다 bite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잡았네요.
오늘 처음 keeper 사이즈 잡았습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한 사십, 십육 인치, 십칠 인치.
Keeper 사이즈의 배스로 본 게임의 희망을 높이는데요.
왔어요, 왔어요.
감을 잡은 건지 완벽하게 패턴을 찾은 건지.
작아요. 어, keeper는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어떨까요?
사이즈는 제각각이더라도 테이블락 호수 배스들이 선호하는 포인트와 채비를 발견한 것만으로도 무척이나 값진 practice인데요.
<laughs> 오늘 간신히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 어.
허나 아직은 부족하다 해야 할까요? 점점 배스들의 패턴이 보이기 시작하자 모두의 마음이 급해집니다.
큰 거를, 아주 큰 거를 달지 않는 한 큰 채를 주지 않아요.
필드에서 이런 빛이 처음 봤어. <laughs>
오늘은 조금 일찍 하루 연습 게임을 마쳤습니다. 또다시 시내에 위치한 그곳으로 <laughs> 발길을 돌렸는데요.
이틀 전 찾았던 배스 프로샵입니다. 몇 번의 낚시를 통해 얻은 공통된 결론은 채비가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
미국에까지 와가지고 이거 낚시점을 다니고 앉았으니 이게.
다운 샷 했을 뽕돌하고요.
배스들에게 뭐가 먹힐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든든한 무기로 기대감을 높이는데요.